회장 투표엔 친한 친구 뽑기, 회장 투표엔 믿음직한 친구 뽑기. 교실 창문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솜사탕 맛이 나는 봄, 교실 히터에서 나오는 열기가 초콜릿 향이 나는 겨울. 찐만두, 군만두. 손에서 자유자재로 불을 만들어내는 능력, 어떤 불도 한 번에 꺼뜨리는 능력. 숙제 안 해도 선생님이 깜빡하고 그냥 넘어가기, 발표 준비 안 해도 발표 완벽하게 해내기. 언제나 해맑게 웃을 수 있는 능력, 어떤 고민이든 해결해주는 능력. 접착력 좋은 풀, 냄새 좋은 풀. 새로 산 옷 입고 신나게 학교 갔는데 같은 반 친구랑 커플룩 됨. 지금 좋아요 누르기.